안녕하세요. 지엽한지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구남엽입니다. 한지공예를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. 한지공예는 전통 한지공예를 바탕으로 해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좀 편안하고 컬러풀하고 아파트 문화에 잘 맞는 색상을 구상해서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가구나 소품들, 휴지케이스, 손거울 같은 이런 다양한 물건을 만들고 있습니다. 예, 한지 상품을 주문을 받기도 하고요. 수작업으로 모든 것을 제작하기 때문에 시간도 좀 걸리고, 그리고 다른 사람과 차별화하는 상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색상과 디자인 모두 주문을 받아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나만의 개인적인 하나뿐인 그런 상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수강생도 받고 있고요. 또 다양한 상품처럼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있으며, 이제 강의도 나가고 있는 한지 강사로 생활하고 있는 공예 주인 구남엽입니다. 잘 부탁합니다.